의한 본등기 관련된 설명 중 가장 옳은 걸, 옳지 않은 걸 찾으라고 했습니다. 가등기에 의한 본등기라는 경우 본등기 순위는 가등기 순위를 따라, 물권 변동은 본등기 한때, 순위는 가등기 시. 그 다음 제삼자한테 소유권 이전됐을 때, 즉 제삼 취득자 있을 때 본등기 의무자 누구라고 해서 제삼 취득자가 아니고 가등기 할 때, 즉 종전 소유자, 가등기 할 때의 소유자. 그 다음에 소유권 이전 가등기에 의해서 본등기 했을 때 등기한 체납처분에 의한 압류등기에 의해서 일단 체납처분 압류가 들어와 있어. 그러면 압류가 당해 전, 자 이걸 이해를 잘해야 돼요. 당해 전. 그래서 이거는 가등기에 의한 본등기하게 되면, 자, 자 등기를 가등기를 했다. 그럼 이때 순위를 보존한다. 그래서 순위. 그 다음에 본등기하게 되면 물권 변동 생겨. 물권 변동. 이거 일치하지 않는 게 가등기 특징이라고 했죠. 가등기는 처분 금지 효력이 없기 때문에 가등기 이후에 각종 처분행위를 할 수 있어. 이렇게 처분해. 이게 뭐야? 중간 처분 등기. 요 중간, 중간 처분이 등기가 된다. 중간 처분 등기는 본등기하면 물권 변동이 생겼기 때문에 이때 이 중간 처분 등기는 어떻게 할 것이냐. 그래서 본등기와 양립 가능성 여부를 따져야 된다는 거야. 동시 존재할 수 없으면 원칙이 뭐야? 직권 말소. 다 먼저 직권 말소 후 사후 통지해 주는 거예요. 다만 직권 말소 못하는 게 뭐가 있다 그랬지? 당해 전. 계속 얘기 당해 전. 당해 전이 뭐야? 당해. 당해 가등일 목적. 당해 전. 단. 당해 가등일 목적으로 했거나 두 번째 가등기 전의 권리에 기한. 그럼 당해라는 말 같은 말이 뭐라고 했어? 가등기 자체를 목적으로 했다. 가등기 상의 권리. 그렇죠? 해당 가등기를 목적으로 했다. 똑같은 말. 전은 뭐야? 대항력이 있다. 요거는 말소하면 안 된다. 그치? 양립 가능성이 있으면 뭐야? 양립 가능성이 있으면 순위가 뒤로 밀려. 후순위. 직권 말소하는 게 아니야 이거는. 여기서 당해 가등기에서 전에 해당되는 게 체납처분이야. 세금을 안 냈다 그러면 압류가 들어왔어. 체납엔 압류. 근데 그게 조세 채권이 기준이 언제인지 모르잖아. 그러니까 등을 일부러 이거 직권 말소 못하는 거야. 이거 먼저 확인해 봐야 돼. 이게 과연 조세 채권이 가등기보다 먼저 발생했던 거냐? 이걸 확인해 봐야 돼. 먼저 발생했다면 이거 말소 못 하잖아요. 그러니까 이거는 당해 전에 해당되면 제외시켜야지. 그러니까 알아봐야 된다는 거야, 이거를. 그 얘기를 하는 겁니다. 그 다음에 사 번 소유권 이전 등기 청구권 보존의 가등기에서 본등기를 한 경우 본등기 가등기 후 본등기 전에 맞춰, 이게 가등기 후 본등기 전의 시기상 가등기 후 본등기 전에 이 중간 처분 요기를 말하는 거야. 요거 중간 처분 등기에 대해서 아, 맞춰진 가압류에 의한 강제 경매 개시결정 등의 직권 말소한다. 그래서 지금 에, 아침 등으로서 가등기 전에 맞춰진 가압, 이거 전이란 말, 이거 전, 요 가등기보다 전에 있었던 요 가압류.
의해서 강제경매 판결받아 여기 경매 기입 등에 들어왔어. 강제경매라고 합니다. 이건 뭐야? 이거보다 앞서 있었으니까 말소하면 안 되지? 당해 전 말소하지 말아라. 전 동그라미 치고 말소 안 됩니다. 그래서 나오면 당해 전 찾으면 돼. 근데 당해가 이런 말을 같다는 거. 자체, 가등기 자체, 가등기 상위 권리, 해당 가등기 권리 목적이었다. 이 똑같은 말이에요. 그 다음 오 번도 <clears throat> 소유권 가등기의 소유권 본등기한 경우 가등기 후 본등기 전에 맞춰진 자 해당 가등기 상 해당 해당 상위 권리 목적이었다. 이건 말소할 수 없다 그치? 당해 전 여기 들어가는 거예요. 구십팔 번 가등기완 설명 중 옳지 않은 걸 찾아봐라. 뭐 반복되는 거. 이 번 가등기 본등기 신청할 경우 가등기 등기필 정보가 아닌 의무자 즉 종전 소유자의 권리에 관한 등기필 정보를 내야 된다 했고, 가등기한 본등기 신청은 가등기된 권리 중 지분만 또 나오네. 지분만 되고 전원명이 안 된다 했지. 전부 전원명이 안 되는 거. 예, 있지. 없는 게 아니라 지분만 본등기 할 수 있고. 그 다음에 사 번처럼 자 직권말소라는 얘기. 중간처분 직권말소가 원칙이며 오 번처럼 가등기 이후 등기를 말소했을 때는 지체 없이 즉 먼저 직권말소 후 사후 통지입니다. 사전 통지 후 말소 아니야. 먼저 직권말소 후 사후 통지. 이거는 그 다음에 구십구 번 문제 가등기 문제 옳지 않은 걸 찾으라고 했어. 일 번 장래 확정될 청구 된다 했지? 아까 시기부 정지요건부 장래 확정 청구권. 그 다음 이 번 등기한 지상권 가등기의 지상권 본등기 했을 때 가등기 후 본등기 전에 맞춰진 저당권. 지상권과 저당권 뭐야? 양립이 된다. 그러니까 후순위가 되니까 직권 말소 못합니다. 그 다음에 삼 번, 사, 삼 번 지문은 자 체납 처분 압류 등기. 아까 이건 앞에 나왔고 지문 한번. 요거 체납 세금이 얼마인지 이건 확인해 봐야 돼. 이게 언제 기준이 언젠가에 따라서 대항력이 없으면 직권 말소되고 있으면 말소 못하는 겁니다. 그 다음 사 번 토지거래 허가구역 토지에 대해서 소유권 가등기 신청하거나 지료하는 약정이 있는 지상권 청구권 가등기 신청할 때 허가서를 낸다. 이건 뭐예요? 토지거래 허가할 때 가등기는 자 토지거래 허가서는 언제 난다 했지? 허가구역 내 토지에 대해서 어떤 등기라고 했습니까? 소유권이나 지상권에 대해서, 즉 전세권이나 근저당권이나 저당권 이런 건 필요 없고 임차권 필요 없고 소유권 지상권에 대해서 뭐라 했지? 유상계약을 원인으로 한 유상에 대해, 무상일 때 필요 없어. 계약에 되면 요땐 예약이 포함됩니다. 예약이란 가등기할 때를 말하는 거예요. 무슨 등기할 때? 이전하거나 설정 등기할 때 허가서를 내는 거예요. 그래서 유상계약이기 때문에 유상, 무상이 지료지급이 없으면 필요 없는데 지료지급이 있다 했어. 유상, 유상. 그래서 요 가등기할 때 내는 거야. 본등기할 때 내는 게 아니고 가등기시 예약이기 때문에. 이건 토지거래 허가한 지가 급등한 지역에서 이걸 통제할 목적이기 때문에 예약 단계 통제하는 거예요. 알았어요? 그래서 토지거래 허가구역 내 토지에 대해서 소유권 가등기 신청하거나 지료약정이 유상, 지상, 유상으로 인한 지료약정이 있다고 했으니까 지상권 설정할 때는 허가서를 가등기할 때 내야 된다는 거예요.
오 번은 소유권 가등권자가 가등기한 본등기를 하지 않고 다른 원인에서 소유권 이전 등기를 한 경우 가등기 후 위 소유권 이전 등기 전에 제삼자 앞으로 처분 제한 등기가 되어 있는 경우는 다시 가등기 본등기를 할 수 있다. 이게 무슨 얘기야? 이거 지난번 설명 다 했지, 이것도 수업 시간에. 원래 가등기에게서 본등기를 하지 않고 만약, 자, 이거 기본적 민법 기본 원리를 한번 보세요. A가 B한테 소유권을 가등해줬어요. 알았어요? 근데 B가 가등기에 기한 본등기를 안 하고 다른 원을 이전 등기 해갔다는 거야. 예를 들어서 요 갑구에 가봤더니 일 순위로 A 이렇게 했는데 여기 이 번 소유권 이전 가등기 이렇게 놓고 얘가 나중에 여기 본등기 하면 되는데 여기다 이전 등기 하나 하고 다른 원 소유권 이전 등기 이렇게 해갔다는 거야. 그럼 어떻게 돼? B는 소유자임 동시에 가등기를 가지고 있어. 혼동의 법리에 의하여. 자, 민법 백구십칠 조입니까? 소유권과 소유권 이외의 권리가 동일하게 귀속되면 소유권 이외의 권리는 등기없이 소멸하는 거야. 소멸하니까 이건 본등기할 실익이 없어. 그런데 이런 경우는 본등기 못하는 거지만 혼동이 소멸했으니까 이거는 본등기 못해. 근데 만약 여기 중간 처분 등기가 있다면 어떠냐? 가압류라든가 여기에 가등기를 해놓고 나서 얘 가등기 하고 나서 여기 을구에 가보니까 여기에 또 자 저당권 설정 만약 이거 갑한테 해줬어. 그러면 이런 상태는 어떻게 되냐? 얘가 이렇게 했는데 얘가 보니까 저당권이 그냥 경매가 들어왔네? 그러니까 그 상황이 보니까 이렇게 된 거야. 여기에 잘 보세요. 여기 B 앞으로 가등기를 하고 나서 자 순서가 이렇게 했다는 거예요. 자, 개념을 이해해야 됩니다. 여기 지금 갑 앞으로 뭐 저당권을 설정해 줬다는 거야. 그리고 얘가 B가 본등기 한 게 아니로 얘가 B가 본등기 한 게 아니라 B가 다른 원인으로 이전 등기를 해갔다는 거야. 그럼 얘가 소유자가 됐으니까 원래는 이게 없었으면 요 가등기는 혼동으로 소멸했다는 거야. 그런데 이렇게 하고 났더니 요 저당권에 기한 임의 경매가 들어와서 경매 들어와서 얘가 경매로 낙찰받으면 요 말소 기준 권리, 말소 기준이 여기니까 이거 이의 등기 다 소재돼 버려. 그럼 B 등기가 말소되잖아. 그럼 B는 아니 나는 이거보다 앞선 저, 여기 가등 있었는데 여기 그냥 본등기 다시 할래 할 수 있느냐? 할 수 있다는 거 이거는. 그래서 이게 뭐야? 다른 원에서 이렇게 자기 이전 해갔더라도 요 중간 처분 등기로서 대항력 있는 게 있다면 얘들이 이렇게 가압류라든가 저당권 등기가 있어가지고 사후에 등기에 가면 오히려 경매가 들어간다 그러면 이, 이 등기가 말소된단 말이야. 이런 경우는 어떠냐? 혼동 소멸하지 않는다. 이때는 다시 본등기가 실익이 있다라고 해준 거예요. 이해됩니까? 이게 오 번이야. 이제 이 얘기 설명을 듣고 다시 읽어보면 돼요. 자, 이렇게 다른 원인의 소유권 이전이 한 경우 가등기 후 위 소유권 이전 전에 제삼자 이런 처분 제한 등기라든 가압류라든가 저당권 등기 이게 있었다면 어떠냐? 그럼 본등기가 실익이 있다는 거예요. 다시 본등기 해도 된다.
원래는 혼동 소멸한 거고. 자, 그 다음 백 번. 자, 마지막 이의신청. 이의신청은 자, 어디다 한다 했지? 관할 지방법원의 하대 신청서는 어디다 한다 했지? 당의 등기소에 내라. 등기소 내라 했지. 다 설명했잖아. 등기소. 등기소 거쳐가라 했지? 다시 한번 더 재고의 기회를 주는 거예요. 할 수 없는 거 신사실 신증거인 이의금지. 또 집행정지 효력이 없다 했고, 그 다음에 등기한 이유가 있다고 인정되면 뭡니까? 상당한 처분을 해주는 거예요. 그래서 이게 자, 이 신청 이거 끝이니까 하나, 어휴, 빨리 해도 시간이 등기가 길어서. 자, 이 신청 나오면 항상 기억할 것. 이 신청은 등기한 결정처분이 부당할 때 하는 건데, 부당은 두 가지 있다 했지? 뭐가 있다 했지? 소극적 부당, 그 다음에 적극적 부당. 적극적 부당, 소극적 부당은 뭐예요? 등기를 각하한 게 잘못됐어요 따진 걸 소극적 부당. 실행처분이 잘못됐어요 따진 걸 적극적 부당. 소극적 부당은 누가 이의 신청한다 해서 당사자만. 여기는, 여기는 당사자와 이해관계는 제삼자가 들어간다 했지. 소극적 부당은 사유 제한이 없어. 아무거나. 즉 이십구 조 열한 가지 사유 다 됩니다. 적극적 부당은 사유 제한이 있어. 이십구 조의 일 호, 이 호만 두 개 한해서만 불복하는 거예요. 그럼 이의 신청 절차를 보면 이의 신청은 자, 이의 신청은 어디다 하냐? 등기를 감독하는 지방법원, 관할 지방법원에 하지만 법원에선 판사들이 바쁘다 했지. 등기하니까 신경 안 써. 그러니까 법원에 하되 신청서, 이 신청서는 당의 등기소에 내라. 여기 내줘라. 거쳐오라 했어. 없는 거 집행정지 효력이 없다. 그 다음에 어떤 거 기간 제한이 없다. 또 신사실 신증거인 이금지 네 가지 없어. 집행정지 효력이 없고 기간 제한이 없으며 새로운 사실이나 새로운 증거로 이의할 수 없다. 알았어요? 그럼 절차를 보면 이 신청 절차는 자, 전에 그려준 그림이 있을 겁니다. 잘 생각해 보셔야 돼. 자, 등기관이 이 신청할 때, 이의 신, 이의 신청할 때, 이의 신청한 사람은 당사자 또는 이해관계인이, 당사자나 이해관계인. 자, 여기 등기소에 누가 등기관이 잘못했지. 등기소를 거쳐가는데 요 등기소에 있는 등기관이 잘못했단 말이야. 그럼 직접 얘한테 너 왜 안 해주냐 따져봐야 소용이 없어. 얘 감독하는 지방, 얘 위에 있는 기관 지방법원에 가야 돼. 이 지방법원에 이의신청해야 되는데 신청서 직접 하지 말라는 거야. 어디? 여기다 내라는 거야. 여기다 신청서 여기다 내라. 그래서 이게 뭐야? 이의는 지방법원에 하지만 신청서는 등기소 내라는 거야. 등기되면 얘가 또 볼 거 아니야. 야, 얘가 내가 한 거에 대해 불만이 생겼네. 기분 나쁘게. 그러면 등기관이 볼 때 이유가 있냐 없냐 판단하면, 자기가 보니까 아, 이유가 있으면 끝내지. 그걸 보내면 쪽팔리게 안 되잖아. 이유가 없다면 여기 상당한 처분하라. 이유가 있다면 상당한 처분에 끝내주라는 거야 여기서. 근데 이유가 없다. 이유 없어. 그러면 이건 법원에 보내는 거야. 다시 한번 생각해보면 이유가 없지. 그럼 어떻게 한다 했어? 이거 삼 일 이내, 삼 일 이내에 이유서를 첨부해서 왜 이렇게 했냐? 법원에 송부하면 됩니다.
이렇게 법원에 보내는 거예요. 그러면 등기관보다 좀 법률적 지식이 더 있는 법관이 판단할 때 여기서 판단 이유가 있느냐. 이유가 있느냐를 판단해야 되는데 이때 결정하기 전에는 가등기 명령이나 부기등기 명령을 할 수가 있고 결정을 하게 되면 등기를 명령하는 거예요. 여기서. 알았어요? 결정 전에 가등기 명령, 등기 명령. 만약 이유가 있다고 하면 등기를 명령하는 거예요. 여기. 만약 이유가 없다면 기각 결정. 이유가 없어. 그럼 기각. 또는 요건이 안 돼. 각하. 그럼 여기는 항고나 재항고로 다투는 거예요. 항고, 재항고로 다툴 수 있지만 더 이상 다툴 방법은 없어요. 이거. 그래서 이의 신청 관련 그림에서 보시다시피 이의 신청할 때는 어떻게 한다고 했어? 이의 신청은 관할 지방법원 하지만 신청은 등기소에 내라. 없는 거 뭐 며칠 내 기간 제한이 없다 했어. 이의 신청하더라도 등기 절차 영향 안 미쳐. 집행정지 효력이 없다. 새로운 사실, 새로운 증거를 따지면 안 돼. 등기관이 각하 결정이나 실행처분 할 때 있었던 자료만 가지고 판단해야지 새로운 증거를 가지고 와서 등기관 네가 잘못해서 따지면 안 된다는 거야. 그 다음에 이유가 있다고 여기 거쳐가니까 등기 한 번 더 보는 거야. 잘못되면 자기가 법원에서 명령 받잖아. 이건 군대 상명하, 이거 군대에서 명령 따라가야 되잖아. 그럼 쪽팔리게 나중에 등, 법원에서 판사가 등기 실행해라 해라 하면 기분 나쁘게 해줘야 되잖아. 그러니까 먼저 판단해서 이유가 있다면 보낼 필요가 없어. 가봤자 복잡하니까 끝내 자체적으로. 이유가 없다 판단하면 어 내가 한 번 더 생각해봤더니 역시 내가 잘했지. 그냥 보내. 그러니까 법원에서 판사가 판단해 준단 말이야. 이때 결정 전에 가등기 명령, 부기등기 명령 이게 바로 뭐야? 명령에 의한 등기야. 절차의 개시 네 가지 신청, 촉탁, 직권, 명령 중에 명령에 의한 등기란 말이야. 저게. 그래서 이러한 이 신청 절차를 백 번 문제까지 마무리하면 되는데 가장 전형적인 문제라고 보시면 돼. 그래서 일 번 지문 이 신청은 관할 지방법원에 하지만 신청서는 등기소에 낸다. 네 가지 집행정 효력이 없다. 기간 제한이 없다. 신사실, 신증거에 대한 이의가 금지된다. 그 다음에 등기한 이유가 있다고 인정되면 처분, 여기 상당한 처분해서 끝내야지. 그 다음에 집행 효력이 없는 사 번 맞고 이에 대한 관할 지방법원 결정에 대해 불복할 수 없는 게 아니라 항고나 재항고로 다툴 수는 있어요. 여기서. 이런 식으로 등기관 결정 처분에 대한 불복 제도까지가 시험에 나오고 뭐 여기서 뭐 과태료, 금액, 벌금 이런 건 안 나와요. 나올 수 있다면 뭐밖에 안 나온다 해서 만약 의무, 신청 의무기간, 의무. 등기법에 일 개월, 부동산 등기 특별조치법상 육십 일, 육십 일 때 언제부터냐? 유상계약은 다 해야겠지? 매매라면 언제부터? 반대급 이행이 완료된 날부터 육십 일이네. 증여라면 언제부터? 계약의 효력이 발생하면 육십 일이네. 다 해줬잖아. 위반하면 전부 다 과태료 나와. 산출된 세액이 다섯 배의 과태료. 그거는. 그거는 기억해줘야 돼요. 거기는. 그리고 나머지는 별 의미는 없습니다. 볼 필요 없고. 자, 이렇게 해서 오늘 여러분이 등기법을 풀어달라고 해서 빨리 풀었습니다. 왜냐하면 다음에 다시 또 거꾸로 교차적으로 공부하면 한 번 더 공부할 수 있으니까 짧은 시간 내에 효율적으로 정리할 수가 있을 겁니다. 말은 비록 빠르지만 여러분이 알아듣는 단계 됐으니까 빨리 한 거예요. 지금 제 말을 못 알아듣는다는 것은 공부가 아직 덜 됐습니다. 그리고 공부가 다 된 사람들은 이렇게 얘기하는 걸 좋아해요. 왜? 답답하게 짜증나서 못해. 지금 정도 되면 탁탁탁 나가야지. 지금 그게 무슨 짓이냐 이렇게 얘기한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공부가 좀 돼야 말길 알아듣고, 또 장판지 문제 한두 번 풀어본 사람은 제 얘기는 알아들 정도 됐어. 장판지 문제도 모의고사 문제도 수준이 있는 게 있고 떨어지는 게 있어요. 그래서 지금 문제는 수준이 너무 떨어지는 거 나오지가 않아. 작년 문제 보세요. 굉장히 어렵게 나옵니다. 그리고 시간이 이 차 일, 이 교시가 분리되면서 어렵게 나온다고 했잖아. 이 차 일 교시 보고 나서 또 한 오십 분 쉬었다가 또 오는데 한참 쉬었다가 하는데 한숨 자고 나와서 풀어도 돼. 그러니까 <laughs> 오십 분이면요. 여러분들 피곤할 때 십 분만 자도 머리가 개운합니다. 오십 분이나 쉬는데 일 차 일 교시 끝나고 할 일이 없어. 맨날 앉아가지고 뭐야. 그 오십 분 동안 다 정리 끝나요. 그 사이에. 그 사이에 다 끝나. 지적, 등기, 세법까지 다 정리 한번 하고 또 시험 볼 수 있어. 그 정도의 시간적 여유가 있다는 거예요. 왜? 지금은 공부된 사람들은 빨리빨리 정리가 돼요. 근데 안 된 사람들은 역시 오래는 안 되는 거야. 지금, 지금 시점에 아무것도 모른다. 그러면 내년을 바라보고 편한 마음으로 그냥 공부해야 돼. <laughs> 왜? 아니 그러다 주, 되면 좋고, 근데 조급증 나면 몸만 병나서 안 돼요. 만약 지금 어느 정도 문제 풀어봤는데 한, 한 오십 점 정도 전후에 나와. 그럼 가능성이 있어. 근데 한 이십 점도 안 나와. 너무 차이가 너무 커. 그러면 지금 단계 회복되기가 어려워요.
등기는 잘 안 나와요.
등기?
네, 다른 지적하고 세법은 나오는데
그래도 그럼 지적세법을 많이 하셔가지고 딱 하고, 등기는 만약 빵점 맞으면 안 돼요. 등기도 기본은 건져야 돼.
모의고사 네 개 맞았다.
너무 그럼 너무 차이. 지금 등기 열여섯, 열두 문제 중에서 여섯 문제까지는 나와야 돼. 아니면 다섯 문제, 여섯 문제까지는. 알았어요? 그죠? 그 전까지 할 동안 기본적인 건 정리하셔야 돼.
딱 여섯 문제 목표로 하고 있는데 등기.
아, 목표는 여덟 문제나 열 문제 해야 돼. 그래야 여섯 문제 가는 거야. 목표 여섯 문제 하면 목표대로 가는 거 없어. 내가 백 미터 달리기 하는데 십오 초 달리겠다. 십오 초에 못 뛰어. 한 십칠 초 나와. 목표는 상향 조금 높게. 그래야 조금 미달돼 가는 거지. 목표를 여섯 문제로 하면 어떻게 돼? <laughs> 그거는 <laughs> 그렇지. 반반 맞으면 합격해요. 그러니까 너무 부담 갖지 말고 이왕 남은 기간에 일단은 손 놓고 있는 거 뭐 해봐야 될 거 아니야. 그래서 지금 제 얘기는 너무 안 나온다면 너무 아주 마음에 그, 그 피고 이렇게 시달리면 건강만 해치기 때문에 그럴 땐 내년을 되면 느긋한 마음 공부라는 것이고, <laughs> 그래도 비슷하게 가면은 당연히 해서 합격하면 끝나는 거예요. 아셨죠? 예. 자, 수고하셨습니다. 예.